새로운 100년, 시대를 선도하는 경북대학교 77주년의 역사와 혁신이 만나는 곳, 2023 제1회 경북대학교 테크페어. 학생들을 위한 각종 경진대회 및 특강, 기업과의 교류를 위한 IR 대회 및 기술 이전 설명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는 2023 경북대학교 테크페어. 산학협력 혁신 선도대학을 향한 발걸음. 지역사회와의 산학연관 공유 가치를 창출하고 대학과 기업 간의 산학협력 촉진과 혁신적인 인재들의 취창업 활성화를 위한 2023 경북대학교 테크페어. 2023 경북대학교 테크페어에서 지금 만나보세요. 다시 뜨겁게, 다시 자랑스럽게.